오랜만에 왔는데 간만에 포켓몬 미션생존기. 스타팅 포켓몬이 그대로 올려나? 아! 아, 이런 상태면 조금 약간 잘 골라야 되는데. 야, 근데 이거 뭐 해야 되냐? 미션 생존기니까 포켓몬이 한 마리도 안 보이지? 아, 있을 거 다 있구나. 아니 뭐 레이드 굴이라는 게 생겼다며. 어디 있는 거야? 좀 우리 처음 쉬운 쉬운 그 미션 좀 한번 보여 내줘봐. 어? 뭐야 이거?
핑구이 슈퍼 채팅 이천 원 너무 기마워. 형 왜 말도 없이 켜요. 으.
핑구 왔구나. 핑구 왔구나. 아니 오랜만에 그냥 방송 좀 켜봤어. 회사 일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쉽지 않다. 회사 일이. 화질이 안 좋아? 미안하다. 컴퓨터도 안 좋아. 내 컴퓨터가 안 좋아서 그래. 뭐야, 포켓몬인가? 아, 요즘 인생이 너무 힘들어. 잠시만, 야 뭐야, 이거 잘못된 건가? 치코리타 레벨이 왜 일 레벨이야?
핑구이 슈퍼 채팅 이천 원 너무 기마워. 화이팅.
고맙다. 핑구도 요즘 여러분들 유튜브 하고 있니? 요, 요즘 유튜브를 안 들어가봐서 모르겠어. 유튜브를 볼 시간이 없어. 진짜로 일 뚝딱뚝딱 하고 집 들어오면은 바로 그냥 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좀 놀아야 되는데. 아, 쉽지가 않네. 어? 야, 캐터핀 잡겠지. 이 레벨인데. 진짜 이거 죽으면 큰... 어, 뭐야? 우와! 야, 뭔가 많이 바뀌었는데? 아, 여러분들은 안 보이죠? 뭐 이렇게 뭐가 많이 바뀌었어요. 이거 봐봐. 몸통 박치기 울음소리. 때려, 때려지나? 어, 어, 때려주네. 날씨에다 필드까지 나오는구나. 아, 좋다, 이거. 어, 야, 나 죽겠는데? 어? 아, 머리 아프다, 진짜로. 마을부터 찾아야겠구나. 우리 후원 미션만 하자. 딱 세 명만 받을게. 어, 세 명의 후원 미션만 딱 받을 테니까 채팅 미션 말고 후원 미션으로 가자. 아, 자, 새로운 마을 한번 찾아봅시다. 또 가다 보면은 뭐가 있고, 뭐 이런 거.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야, 뭐 이런 것도 생겼어? 뭐야, 이거 포켓몬이야? 이거 뭐예요? 야, 이거 뭐야? 이거 레이드 굴이라고? 뭐 어떻게 들어가는데? 이 안에 던져야 되는 건가, 포켓몬을? 아, 오케이. 뭔 느낌인지 알았어. 레이드 굴, 뭐 소원의 굴 다양한 게 있구나. 아, 여기서 포켓몬이 나와? 신기하네. 많이 변했다. 세상이 많이 바뀌었구나. 저 일단 마을부터 좀 찾을게요. 후원은 돈이 있어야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돈 없는 친구 말고 나는 부자다 하는 사람만 후원하세요. 돈 없는데 후원하지 말고. 지갑 들고 왔다고? 그러면은 후원 좀 해서 미션 좀 줘. 아, 이게 아닌데. 아, 미안해 얘들아. 현금밖에 없어? 아니 뭐 계좌 핑구가 후원해줬으니까 핑구 미션 하나 받아야겠다. 핑구야, 그거 눈치껏 그 미션 좀 잘 하나 보내봐. 오케이, 배 하나 발견했고.
배 하나 있으면은 뭐 여기서 일단은 기본으로 자급자족은 할 수 있지. 아, 이게 또 옛날에 우리 핑구랑 진짱이랑 엔세랑 추억이 있는 곳이에요. 물론 여기는 아니지만 이런 비슷한 추억이 있었던 곳이 있습니다. 상자가 있을 텐데. 그래, 있잖아, 있잖아. 그래, 이런 거. 요런 거 털면은 조금 뭐 나와. 오! 일단 낚싯대 얻은 거 자체가 나쁘지 않아. 또 뭐가 있을까? 침대 하나 부셔가고. 일단 털 수 있는 거는 다 털자. 그게 중요하니까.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이벤트를 하나 할 거예요. 이번 영상, 이번 영상이 만약 올라가면은, 어, 랜덤으로 우리 구독, 좋아요를 해주신 분들께 제가 치킨을 열 마리 쏘겠습니다. 아, 물론 내가 쏘는 건 아니야. 다이아티비, 어, 뭐야 이거? 다이아티비에서 쏜, 쏜다 그래가지고 저희 이제 엠씨엔 회사에서 열 분께 지원을 좀 해주신다고 해서. 와, 뭐야! 어, 잠시만, 이거 뭐야? 어떻게 하는 거지? 부셔야 되는 건가? 아니, 이게 뭐예요? 이게 뭐 그거 하는 거야? 이게 레이드라고? 그러니까 레이드를 어떻게 하는데? 아, 진짜 한번 해봐야지. 그래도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해봐. 안 되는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어, 어? 와, 대박. 여기 오른쪽에 보여? 혼자서 도전. 찾고 있습니다. 그만둡니다. 혼자서 도전은 뭐지? 아, 와, 네 명까지 같이 할 수 있어. 하이퍼볼 세 개 드릴 테니까 육백 쪽 잡기. 보상. 원하는 일반 포켓몬. 오케이, 좋아. 하이퍼볼 일단 세 개 받았다. 해, 해볼까? 어, 랜덤으로 네 명이 들어왔네? 오! 오, 대박. 이거 뭐야? 일단 내가 울음소리로 한번, 어, 어, 야, 애들 다 죽는다. 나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 킹드라 잠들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이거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어쩌면 가능할지도? 아, 피가 백 퍼센트나 남았구나? 안되겠다. 도망가자. 어, 미안하다 얘들아. 어, 나는 먼저 좀 도망을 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핑구가 미션 줬습니다. 하이퍼볼 세 개를 줄 테니까 그걸로 육백 쪽 잡으라고. 지형이 딱 마침 육백 쪽이 나올 만한 지형이야. 일단 세 개부터 받자. 오케이, 하이퍼볼 세 개 받았다. 이제 이걸로 육백 쪽만 잡으면 돼. 아니, 치코리타도 독가루가 있어야 이기죠. 나는 이 독가루 있는 치코리타는 진짜 세다고 생각하거든? 독가루가 없으면 사실 치코리타는 정말 말 그대로 치코리타가 아닌가. 이 독가루가 있어야 이제 전설 포켓몬 취급을 받을 수 있지. 독가루가 없으면 전설 포켓몬이 아니야. 어? 야, 이거 육백 쪽이잖아.
이거 잡으면은 원하는 일반 포켓몬 준다 그랬다? 육백 족. 어? 아, 뭐야, 튀어나왔네? 저 한 대라도 때려야 되나? 한 대 조금 때렸어. 진짜 이 정도 때렸으면은 잡겠지. 아, 오늘 안에 미션은 못하겠구만. 이렇게 계속 죽으면은. 야, 에버라스도 육백 족이지. 어떻게 보면은 진화하면은 마기라스인데 마기라스가 육백 족이잖아. 그러면은 그냥 사실상 같은 계열, 같은 가족으로서 같은 육백 족의 피를 물려받은 그런 친구니까 이것도 육백 족에 해당되는 거지. 아, 이거 뭐야, 왜 하나도 안 맞아? 아니 뭐야, 내가 이상한 건가? 아니 뭐야, 뭐 무시한 거야 지금? 아, 누가 후원 미션으로 진짜 공짜로 안 주나? 마스터볼 하나만? 야, 잡히면, 어? 뭐야? 와씨, 말하기 전에 잡혀서 다행이다. 아니, 아, 잠시만. 아, 여러분들이 약간 잘못 알고 있는 게 있어요. 에버라스가 마기라스의 이제 그 직계 가족이잖아. 아, 여러분들 왜 이거 잘못 알고 있지? 에버라스, 데기라스, 마기라스, 이 라, 라스라는, 음, 그 전통의 라스라는 그 혈족으로 모인 그 친구들이잖아요. 그니까 같은 육백 족이야. 이 진화를 어떻게 시키냐고 이 자식아. 씨. 언제 시키고 자빠졌어 진화를. 미션 좀 주세요 그러면. 같은 이제 혈통이 섞인 라스, 아니 진화를 어떻게 시키냐고 이거를. 이상한 사탕도 없는데. 야, 근데 기본적으로 이상한 사탕 원래 지급하는데 국룰이잖아 이거. 야, 내가 가진 이 몬스터볼들 다 버릴게. 이거 이상한 사탕이랑 교환돼? 나 몇 개 가졌어? 이거까지 여러분들이 판단하세요. 나 이거 다 버릴게. 이거 이상한 사탕 몇 개 취급해줄 수 있어? 빨리 말해보세요.
핑구이 슈퍼채팅 이천 원 너무 기마워. 진화시키세요.
진화시킬 거라고요. 사십오 개? 오케이. 이거 다 버릴게요 그러면. 이거 다 버리고 사십오 개 여러분들과 정한 거야 지금. 우리 같이 정했어. 또 뭐 갑자기 엥? 이거 어디서 나왔지? 이게 왜 사십오 개지? 하는 사람들은 절대 그럴 일이 없도록 하세요. 알겠죠? 좋아. 묻었어. 이제 이제 돌릴 수 없어. 제일 평균 값어치가 사십오 개였어 이거. 됐다. 사십오 개. 이거면은 진화시킬 수 있지. 자, 가볼까? 일단 데기라스로 오랜만에 진화하는 거나 좀 보자고. 오케이, 에버라스의 모습 이제 진화를 좀 해줘야지. 자, 가자. 데기라스로. 야, 진화한다. 데기라스의 모습이. 잠시만, 이거 하면은 이제 원하는 포켓몬까지 덤으로 얻을 수 있는 이 엄청난 미션이었잖아 이거. 일반 포켓몬으로. 아, 좋은데 이 친구? 역시 마기라스는 믿고 쓰는 친구지. 자, 원하는 일반 포켓몬 한 마리 가져갈게요.
핑구이 슈퍼채팅 이천 원 너무 기마워. 마기라스 레벨 백 만드세요.
저기요. 아, 못 만들어요. 아니, 마기라스는 사실상 불가능해. 저 친구 봐봐. 내가 여기 있는데도 일로 오지도 않아. 이미 반항기를 가진 저 나쁜 녀석. 쟤 왜 안 오지? 잠시만. 원래 와야 되는 게 정상 아닌가? 어? 근데 저기 나 뭐 신전을 본 거 같은데? 개굴닌자? 오케이. 개굴닌자 갑시다 그러면. 포켓, 기브, 박성용, 개굴닌자. 제발 레벨 높게 나라. 오케이. 사십구 레벨이면은 흡족. 물수리검 딸려 있어야지. 마룻바닥 세워막기. 아, 물수리검이 없는 게 조금 흠이긴 한데 뭐 나중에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사십구 레벨이면은 뭐. 근데 이미 지나긴 했어요. 특성 뭐냐고? 급류. 포기하세요. 저희가 생각하는 뭐 유대, 유대변화 이런 거 안 나옵니다.
침묵이 슈퍼 채팅 구백 원 너무 기마워.
와, 먹다 남은 음식. 이거는 마기라스 줘야지. 감사합니다. 나 왜 소리가 안 들리지 갑자기? 침묵님 감사합니다. 아, 미션 하나 주시죠. 저는 구백 원도 아주 감사하게 받고 있기 때문에. 자, 팔십 레벨? 어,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내가 약간 한 턴 버티면은 가능할지도? 어, 이거 봐봐. 어, 그래. 이거 한 턴 버티면 가능해. 오히려 팔십 레벨 잡는 마기라스. 그렇지. 아, 진짜 영리하고 똑똑하고 아주 멋있었다. 완벽했어. 완벽한 기획. 아니, 계획. 개굴닌자 오십오 레벨 찍기. 아, 좋습니다. 바로 할 수 있어요. 보상이 이로치권? 아, 그렇게 좋은 보상은 아니네. 굳이 이로치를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조금 들 정도긴 한데. 오케이, 오십오 레벨 달성. 오케이.
양양펀치 슈퍼채팅 구백 원 너무 기마워.
아유, 구백 원 감사합니다. 야, 그래도 개굴닌자 미션까지 했다. 아, 냥냥펀치님도 그 뭐야 채팅으로 미션 주세요. 마지막, 마지막 미션이야. 냥냥펀치님 미션이 이제 다 끝났어. 더 이상 후원해도 안 돼요.
핑구이 슈퍼채팅 만원 너무 기마워. 형 치킨이나 사먹으세요.
야, 핑구야! 이게 또, 또 형 생각해주는 게 핑구밖에 없어요. 역시. 여러분 외치세요. 갓 핑구. 어, 어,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와, 나 지금 피곤해가지고. 와, 씨, 이런 상황에서도 여러분들한테 이벤트를 하겠다고 지금. 아, 진짜. 열정. 여러분들과 만나겠다는 이 의지. 이건 많이 정말 대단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리고 참고로 다시 말하지만 이 영상, 이 영상이 지금 올라가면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은 댓글에 이메일 남겨주시면은 성함이랑 제가 치킨 기프티콘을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어, 어, 진짜 나오는 거야. 와, 진짜 피곤한데? 아, 쉽지 않다. 하여튼 나도 너네한테 베풀겠다고 다시 치킨 줄게요.